20분 뒤에 합방. Oh yeah. 그 전에 하고 싶은 게 있었어요. 지나가다가 해달라고 해서 본 건데요. 이걸 왜 내가 나보고 하라 그러지? 이해가 되지 않는데요. <laughs> 나보고 해달라는데 무슨 의미?
정말 많은 일이 있었구먼요. 고생 많으셨겠어. 복복복.
아무튼 나보고 왜 멘헤라 테스트 해달라 그러지? 그쵸, 멘헤라 아니지 않나요? 멘헤라 맨날 그 컨셉 멘헤라를 좀 하긴 하는데 좀 잘 어울린다 그래가지고 컨셉 멘헤라 짓은 좀 하긴 하는데요. 실제 멘헤라는 아니거든요. 제가 멘헤라처럼 느껴지진 않잖아요. 그쵸? 제 멘헤라처럼 느껴지시나요? 그러신가요, 다들? 아니잖아요, 예? 예? 아, 무슨 고메라가 와? 어? 와타시 멘헤라잖아요, 뭐.
에텐짱은 살아있다.
내가 멘헤라 할 리 없는데요? 진짜 오해가 너무 생겼습니다.
에텐짱은 살아있다.
에텐 죽었어. 에텐도 마이너야. 어? 다시는 찾지 마.
맨헤라자나이 데코라다.
데코라 패션을 <laughs> 멘헤라가 많이 한다고 좀 그거 있지 않나요? 데코라. 여기도 지금 보면은 <laughs> 저 멘헤라 아닙니다. 아무튼 멘헤라 아닌 걸 증명하면 되잖아요. 이걸 해가지고. 그쵸? 여기서 나오면은 인정하시는 거예요? 멘헤라 아닌 거? 합방 전에 가볍게 함. 애인이 이별을 선포한다면? 이별을 선포해? 죽고 싶은 거 아니야 이거? 계열받는다. 대사 봐. 에헷, 다음에 헤어지면 죽을 거라고! 어쩔 수 없지, 사요나라. 바이바이. 다른 바이바이 같은데 내가 잘못 느끼는 거 아니지? 다른 바이바이 같은데?
아, 멘헤라가 아니라 얀데레였구나.
저는 이제 뭐 이거 조금 이제 일반인어로 해석하자면 애인이 나에게 이별을 고하는 거죠. 이별 통보를 받았을 때 그러면 안 돼. 너 없이 어떻게 살아? 같은 느낌인 거고, 그래, 그럴 것 같았어. 잘 가. 이거는 그냥 보내주는 거네. 이거는 조금 이제 한번 붙잡는 거고.
헤어지면 죽을 거라고까진 아니지만 한 번쯤은 좀 이야기해보고 왜 왜 왜? 같은. 왜냐면 지금 그냥 이별을 선포한 거잖아. 그래서 한 번 다 물어볼 것 같아. 에타메!
꿀곰이 이별을 선포한다면?
같은 느낌으로 하겠지만 꿀곰이 그렇게 말한다면 어쩔 수 없지. 사요나라. 바이바이. 뭐 더 좋은 사람이 생겼거나 덕질에 마음이 식었거나 뭐 그건 내가 어떻게 막을 수 없는 거니까. 더 행복할 수 있다면 나는 그래도 그동안 좋아해주고 응원해줬기 때문에 제가 지금 방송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것만으로도 감사할 것 같긴 해요.
와, 너무해. 뉴 보라 버추얼 보러 가라 바이바이.
나 보라색이라 좋아하는 거야? 날 좋아하게 돼서 보라색도 좋아하게 된 거겠지. 어? 죽을래? 그런 단순한 이유로 나 좋아했을 리 없거든? 애인이 연락을 받지 않는다면? 바쁜가 보다. 나중에 다시 연락하자. 이제 나한테 흥미 없는 거야? 신해, 신해, 신해. <laughs> 저 마음은 이건데 이렇게 장난을 친다면 어떡해요? 그러니까 휴 바쁜가 보다 뭐 나중에 연락 오겠지 라고 생각은 하는데요. 이렇게 장난을 치는 거면 어떡해요? 어느 쪽으로 가야 돼요? 그럼 1번이라고? 애인이 연락을 받지 않는다면. 아 근데 이것도 상황에 따라 다른데. 뭐 일 갔을 때라든지요? 자꾸 쌓이면 2번 되는 거긴 해. 근데 계속 받지 않는다면은 아니고 연락을 그냥 받지 않는다면이니까 뭐 바쁜가 보다 할 듯.
결국 이번 행동으로 하는 거잖음.
행동은 2번이긴 해. 저 살짝에 이제 일부러 곱나 놓고 하는 거 있잖아요. 일부러 좀. 아 이제 내가 질린 거야? <laughs> 좀 성가신 일부러 줘. 일부러 줘. 아 이제 내가 질린 거야? 그럴 수 있지 뭐. 그래 그래요. 이제 연락도 안 받네? <laughs> 행동으로 누를게요. 애인이 이성 친구와 대화하는 걸 포착했다면 여사친 남사친? 뭐든 오키 so cool. 코노 바카 나만 바라보라 끝! <laughs> 아 거짓말 안 치고 아 내가 무슨 20살이면 이러겠는데 솔직히 말해서 저 거짓말 안 치고 이거는 별 그게 없습니다. 그냥 저 좀 마음이 그거예요. 어? 이성 친구랑 대화를 하든 여행을 가든 난 상관없을 것 같아. 왜냐면 그래서 만약 진짜 막 바람이 났어, 눈이 맞아서. 그럼 나는 아무리 걔를 좋아했어도 사람을 걸렀다라고 생각해. 나보다 걔가 좋아? 걔랑 살아. 좀 이 느낌. 언젠간 뭐 저랬을 수도 있겠다 같은 느낌으로. 나는 왜냐면 나는 내가 아깝다는 생각을 전혀 하지 않아서요. 이제 와서는 누구를 보든 간에 옛날에는 좀 기가 많이 그거였거든요. 자존감도 낮고 그래 가지고 좀 저자세였다면은 이제는 그래도 '우리 다 똑같은 인간이지.' 또 좀 그런 느낌으로 그 누굴 대하든 좀 그런 게 있어서 저도 인제 막 '내가 꿀릴 건 없지.' 같은 느낌으로 생각하려고 해 가지고 좀 이런 거에 있어서는 so 쿨해졌어요. 뭐 나는 뭐 이따 여행까지 가도 된다. 뭐 상관없다 나는. 대신 뭐 연락이 잘 돼야 되고 뭐 이런 건 있지.
그럼 봐주고 넘어가나요? 아님 쳐내나요?
연락은 해 줘야 되고 뭐 하고 막 그런 거는 솔직히 보내줬으면은 당연히 해야 되는 그거라고 생각해요 저는. 적어도. 근데 그렇게 해 가지고 만약 뭐 어떠한 유혹이 있었던 건 어떠한 사건이 있었던 건 막 뭐 바람이 났다? 그럼 저는 그거는 뭐 개손해라고 생각합니다. 막 만약 있다면 가상으로 상상했을 때. 네 손해지 뭐 같은.
한번 선택지도 봐주시겠어요?
3 번도 있네. <laughs> 엣 뭐 하는 사람이지? 조사해 봐야겠어. 어! So cool이긴 한데 조사는 해 봐야 돼. 이상한 놈인가. 아이 3 번이 있었네? 아 이러면 3 번이야. 이거 뭐 상관은 없거든? 근데 물어는 봐야 돼. 누구냐고는 얘기는 해 봐야지. 그렇지 않아? 아 누군지는 나도 알아야 될 거 아니야. 어? 그래도 누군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. 이건 대줄 수 있는데 어? 누군진 그래도 알아야. 3 번? 거울을 보며 하는 생각은? 윽, 야 너 내가 너무 싫어. 훗 오늘도 완벽한 와, 다, 시. <laughs> 반반은 없어요? <laughs> 이거 왜 3번 없어요? 어떤 하루는 이렇고 어떤 하루는 이렇다면 뭘 골라야 할까요? 어떤 날에는 1 번이고 어떤 날에는 2 번인데.
오늘은 어땠냐고요? 오늘은 <laughs> 오늘도 완벽한 왔다시 였는데요. 오늘 기분으로 가요 그럼? 오늘 기분으로 가야 되나요? 나의 어린 시절은 말 못할 어둠 그 자체. 그냥 밥 먹고 똥 싸고 잔 듯? 에? 어째서 그런 걸 물어보는 거야? 저는 말 못할 어둠 그 자체라 생각합니다. 좀 많은 일이 있었기 때문에. 근데 이제 와서 뭐 이 정도로 생각하긴 하지만 그래도 어둠은 언제나 존재하는 법. 제 마음속에 어둠의 다크가 항상 꿈틀거릴 때가 있긴 하죠. 둘 중 나와 더 가까운 단어는 와장창 유리멘탈, 스고이 벽돌 멘탈. 이건 여러분들이 고르세요. 나 유리멘탈이라고? 아니, 벽돌까진 아니어도 유리도 아닌데. 참나. 그래라. 그래라. 아주 방송각에 미쳤다 미쳤어 너네들. 막 골라 아주. 참나. 내가 언제 그렇게 요즘 유리멘탈이었다고. 요즘 그냥 막 살아가는데. 멘탈은 뭐 별 그거 없는 것 같아. 바로 긁히지. 저기요, 기스 나는 거랑 와장창이랑 같아요? 와장창은 깨진 거고 기스는 기스만 나는 거고. 당신 방탄유리에 기스 났다고 와 방탄 안 되네 이럴 거야? 기스는 날 수 있지. 참나 진짜 어이가 없네. 방금 말 듣고 1번이래요. 그래라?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?
약간 벽돌 탕후루 멘탈이라고 생각함.
허허, 잘 부탁한다 내 니겐. <laughs> 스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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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스키. <laughs> 진짜 대사 별로다. 근데 저는 좋아하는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<laughs> 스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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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스키 <laughs> 이쪽이 좀 맞긴 해요. 아 너무 좋다. 좀 이런 느낌이긴 함. 난 좋아하면 좀 많이 좋아해. 제가 원래 애교가 없는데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, 그러니까 막 애인이 있으면 애교를 많이 부리는 타입이라고 듣긴 했어요. 몸이 아플 때 애인에게 연락한다면? 친구, 나 아파, 나 돌봐줘잉. 소인의 몸이 병들어 당분간 만날 수 없소.
여러분들 그냥 여기서 제가 추가적으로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여러분들의 여자친구 혹은 남자친구가 아프다고 연락을 했을 때 말투 1 번이 나아요, 2 번이 나아요? 평범한 말투는 없어. 1 번과 2 번이 있다면 차라리 1 번이요? 둘 다 귀여울 것 같아. 와 진짜 완전 오타쿠다. 뭐든 좋게 봐주네. 개웃겨.
2번으로 오면 어그래 많이 아프구나 자라 할 듯.
근데 2 번으로 보낸다면 만약 제정신인 사람이 보냈다라면 그 반응을 보고 싶어서 보낸 거긴 할 거예요. 예. 이게 만약 장난으로 이거 보낸 사람이었다면은 "어 그래 많이 아프구나.
애인이 2차 독후 아니면 2번이 최애가 있긴 해요.
자라." 그 반응이 보고 싶어서 보낸 사람일 거야 아마. 어? 그게 아니고선 말이 안 되긴 해요. 난 애인한테 연락한다면 그러니까 이게 찡찡거리면서 보낸다는 건지 아니면 좀 그 의젓하게 보낸다는 느낌으로 해석해야 되나? 이 말투로 보낸다는 건 절대 아닐 거잖아. 그러니까 좀 찡찡거리면서 아무튼 그런다는 건지 의존 뭔가 그런 느낌? 이거는 좀 이건 내 상태를 알려주면서 그냥 "당분간 힘들 것 같아." 같은 느낌으로 담백하게 보낸다고 생각하면 되나? 근데 저는 몸이 아플 때 애인에게 연락한다면 근데 장난 모르겠네. 이렇게 장난칠 때도 있고요. 이렇게 장난칠 때도 있는 것 같아요. 있었던 것 같아. 소인의 몸이 병들어 당분간 만날 수 없소." 하면 "뭐라는 거야?" 뭐 아무튼간 좀 이런 싸늘한 답변을 원하면서 장난을 쳤던 적도 있었던 것 같고 "웅 애덕이 아퐁 <laughs> 돌봐줘잉." 하면서 장난쳤던 적도 있는 것 같고 모르겠네. 둘 다 있었던 것 같아.
님은 우리에게 아프다고 찡찡댔긴 했어.
제가 언제요? 아프면 의젓하게 여러분들 놀아주러 왔을 뿐이죠 전. 근데 나 아프면은 돌봐달라고 그러니까 아 이게 그건 것 같아. 아플 때 보고 싶다고 하는 쪽 같고 아플 때 나중에 보자 하는 쪽 같거든? 저 근데 아플 때 보고 싶다고 하고 나중에 보자 그러면 어떡해요? 만약? 그런 타입이면? 아플 때 정확히는 이건데 좀 사이코패스처럼 들릴 수도 있는데 "어 흰구 나 아파. 아 보고 싶다. 근데 소인의 몸이 병들어 당분간 만날 수 없을 것 같소." 라고 보내는 사람이면 어떡해요? 1로 가다가 2로 가면? 성가셔요. 아 그래요? 아무튼 그럼 2 번으로 할게요. 1로 시작해서 2로 끝나는 것 같은데.
아, 시간 없다. 빨리 하겠다. 힘들었던 얘기를 애인에게 한다면 도망치면 안 돼. 어떻게든 견디자. <laughs> 자기야 세상에 날 억까해 힘들어 힝유유. <laughs> 뭘까 이거는? 힘들었던 얘기를 도망치면 안 돼. 어떻게든 견디자는 얘기를 한 거야?
레이싱 아님 힘들어도 한다 그 후 흰구.
근데 애인이 없다면은 이걸 것 같은데 애인이 있다면은 이렇게 찡찡거릴 것 같긴 해요. 아니 좀 나라는 그 자물쇠를 풀고 서로 좀 찡찡거리면서 그런 거 아닌가?
세상 탓하는 건 아닌 것 같긴 해.
연애나 애인이란 게 좀 그런 거 아니야? 아니 혼자 있을 땐 뭐 이렇게 살겠지. 근데 뭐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 이렇게 살지 않을까? 그 정도도 안 할 거면 연애를 왜 해? 같은 느낌인데 내 생각에. 애인이 갑자기 포옹한다면 엣! 설마 사카? 은근망상 불가독이래. 와 진짜 이거 별로다. 이거 진짜 멘트 누가 적었지? 나소하구먼 더허. 1번으로 장난치고 속으로는 이걸로 생각할 것 같긴 한데 일부러 오바 떨면서 이렇게 장난친다가 두드려 맞고 이게 사실 그거인 느낌일 것 같은데요. 저는 장난치는 걸 좋아해요 기본적으로. 한다면 대부분 장난이거든요. 따수하구먼인 것 같아 이거. 오케이 메네라 측정. 사이트가 잘못됐네. 지문부터 이상하다 생각했어. 지문부터 이상하다 생각했습니다. 예. 구구덕 하겠습니다. 지문부터 이상하다 생각했다. 참나 이게요. 어이가 없네요.
인정하기로 했잖아요.
<laughs> 아니 지문부터 이상했잖아요 이거. 메네라 88%?
바로 부정하는 게 메네라 같아요.
엣? 설마 지금 다른 여자 쳐다본 거야? 제 따이 다메 다메 다메. 사랑을 주고받아야 한다는 강박을 가지 힘의 컷 또는 풀뱅 헤어를 하고 있어. 관심 받으려고 여러 가지 신경이 쓰일 만하네. <laughs> 어! 아 근데 원래 이런 거는 맞는 것도 몇 개 다 집어넣어. 누구든지 맞을 수 있는 거 하나씩 넣어둬요. 그래서 이게 하나쯤은 얻어 걸릴 수 있어. 관심 받으려고 여러 가지 신경이 쓰일 만한 행동을 함. 마음에 든 사람이 생기면 열렬히 들이댐. 애인이 자신을 사랑하고 돌봐줬으면 함. 메네라란 정신적으로 건강하지 않거나 불안정한 사람. 아. <laughs> 어. <laughs> 엣, 설마 꿀곰 지금 다른 버튜버 쳐다본 거야? 그래. 구구독해야지.